뭐 부지 선정할 때 그렇게 뭐, 뭐 이렇게 선택의 여지가 많지는 않았어요. 병원이라 하면은 이렇게 되게 유동인구가 이렇게 살피기 생성이 되는 곳에서 해야 되기 때문에 이 지도가 이렇게 좋게 이렇게 지역별로 이 상업지역을 이렇게 빨갛게 표시를 해 두었더라고요.
예, 예, 예,
그래서 이쪽은 뭐 일반 상업지구 뭐 지구였고 이쪽이 중심 상업지구였어요.
예.
그래서 아무래도 뭐 중심 상업지구 지역, 지- 지역이 더 이렇게 유동인구도 많고 어, 은행에서 돈도 더 잘 줄 것도 같고 그래서 일단 이 지역으로 선택을 했고, 아, 근데 여기가 지금 여기가 이제 빨간 거라 중심 상업지역으로 하고 여기 이거 여기로 골랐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예.
이런 차, 예, 왜냐면 여기 옆에가 주차장 부지가 이렇게 이게 주차장 부지여가지고 여기로, 예, 여기로 골- 골랐고 여기 보니까 여기 대지 면적이 천삼백칠십, 천삼백칠십 몇 제곱미터가 들어가지고요.
아, 그 필지로? 예. 아, 잘 보셨네. 예, 예. 예, 예. 한 사백 평 되네.
네, 평- 평수로 따지면 한 사백 평 정도 되고 대지 면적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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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이제 어, 구성은 어, 이게 필요 면적이 보통 어떤 병원의 종목에 따라서 다르겠지만 보통 이렇게 상가 보면 그 저층이 잘 팔리는데 고층이 잘 안 팔잖아요.
예, 예,
그래서 이제 고층에서 병원은 병실을 두- 두면은 꼭 병실이 입원실이 뭐 일, 이 층이나 이럴 필요가 없거든요.
예, 예,
병실은 어차피 고층에 있어도 되니까. 그래서 뭐 고층을 이렇게 판매하기 위해서 한방병원을 구성을 한번 해봤고, 한방병원은 보통 백 베드 기준에서 한 베드당 어, 백 베드당 한 천 평 정도, 백 병상 하면 한 천 평 정도가 필요하니까 이 한방병원 하나 여기를 구성을 해봤고, 또 여기가 이제 중심 지역이다 보니까 뭐 피부과라든지 이런 유동인구가 많은 안과, 보통 이렇게 뭐 이런 종목들은 좀 중심 상업지역이 있어야지 잘 되니까 뭐 그래서 또 검진센터 이런 데는 또 구성을 했고, 그러니까 총 필요한 연면적이 연면적이 한방병원 뭐 천여 평, 검진센터 천여, 천여 평, 그 다음에 안과가 한 오백여 평 정도, 예, 필요하고, 그 다음에 어, 성형외과, 피부과 이렇게 해가지고 한 오백 평 정도 해서 총 연면적 한
안과요?
예,
삼천 평 정도, 예, 구성을 했고, 층별 구성은 뭐 저층들은 뭐 피부과, 성형외과, 그 다음 층은 검진센터, 안과, 그 다음 꼭대기층은 한방병원, 이런 식으로 총 연면적 일 층은 그냥 병원을 안 하고 다른 걸로 이렇게 나눠갖고 그렇게 하면 한방병원 천 평, 내, 그 검진센터 천 평, 그 다음에 안과 오백 평, 그 다음에 성형외과 피부과 오백 평 이렇게 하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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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저기 뭐야 원장님은 이제 여기 지정해서 그 계획을 좀 잡아보신 거잖아요. 그래서 저는 여기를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 여기는 이제 일반 상업 지역이고 여기는 근린상업 지역인데 중심 상업 지역에는 또 뭐가 있냐면은 여기는 이제 유흥시설이 이제 유흥시설이 많이 들어와. 근데 이제 이런 아파트 밀집 지역에는 그런 시설이 없죠. 순수하게 이제 생활 편의. 그래서 좀 훨씬 더 병원으로서는 환경적인 면은 쾌적하다. 그리고 상대적으로 땅값이 좀, 예, 좀 저렴하다. 그래서 어, 만약에 이게 이제 한 필지가 땅이 적으면 두 필지를 해서 할 수도 있으니까 이제 그리고 주- 그 일종의 이제 여기 갔다가 통상 그 상권에서 하위 상권이라고 해요. 예, 이게 이제 주변이 전부 다 아파트 밀집 지역이잖아요. 일단은. 예, 그래서 저는 이제 그 생각을 했던 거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제 그런 뭐 그 입원이나 뭐 이런 것까지는 생각을 못 했고, 아, 이제 그 그런데 이제 그게 되면은 아 그러면 두 필지 정도 병합을 해서 아, 사이즈를 좀 키워서 아까 원장님 말씀하셨던 그런 컨셉으로 한번 설계를 지금 그렇게 교- 뭐 하여튼 계획을 가지고 계시는 거잖아요. 예, 그래서 그래서 이제 이쪽으로 한번 제가 사이즈를 잡아갖고, 그러니까 그리고 어쨌든 이 사업을 하려면 초기에 이제 사업비가 들어가잖아요. 그러면 중심상업용지는 지금 사이즈가 있으니까 어쨌든 간에 그러면은 초기에 그 조달해야 되는 자금 그 조달 규모도 좀 커질 테고, 그리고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어쨌든 간에 이 사업을 통해서 어, 이 사업 속에서 사업비는 다 정산하고 난 순수하게 내가 이제 운영할 수 있는 병원만 큰 비용 들이지 않고 취득을 하게 되면 임대료 안 내고 병원 사업은 계속 유지할 수가 있으니까 이제 이, 이, 이 그 프로젝트의 관건 목표는 거기다 두고 하셔야 될 것 같다는 생각에서 하여튼 그런 여러 가지 규모면이라든지 내 자금, 초기 자금 조달 능력이라든지 여러 가지 이제 이런 것들을 종합해서 이제 그 계획을 한번 해보셔야 될 텐데, 일단은 원장님은 여기를 이제 그런 부분들로 선택을 하셨다는 것 같고요. 저는 이제 뭐 만약에 제가 생각을 갖고 있다면 난 이쪽 지역으로 백 퍼센트 들어가고 싶다. 여기는 뭐가 들어, 들어가더라도 되는 지역이거든요. 그렇죠. 일 번이에요. 여기 오동 국제신도시의 일, 일 번 상권은 여기에요.
왜
어, 여기는 뺑 돌아서 배후 수요가 맞죠.
주택, 주택?
예.
주택이? 그러면 저는 제 생각에는 지금 여기 백이십만 평 공장이 있지 않습니까?
아, 여기요?
예, 예.
예.
거기 수요도 있지 않아요?
물론 여기 수요도 있죠.
거기에서 근무하는 사람들이
예. 예.
접근하기에 그 편리한 그런 위치라면 더 좋지 않을까. 그걸 고려를 거기까지 한다면.
그렇죠. 예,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근데 어차피 여기 있는 사람들이 여기 그 접근성이 여기 순환도로거든요, 고덕. 고덕의 일 번 도로가 여기서부터 이렇게 된 게 이게 일 번 국도예요, 고덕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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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여기서부터 이렇게 뺑 도는 게 순환도로예요, 순환도로.
예, 예.
이게 고덕은 요 두, 두 도로를 동선, 그, 그 기축으로 해요.
음, 음.
동선의 기준점이 이 도로, 여기서, 여기가 이제 그 유통지역이, 유통문화, 복합, 뭐 이런 구역이 들어올 거거든요. 여기에.
관통, 관통선하고 순환선이 이렇게, 이렇게,
예, 그렇죠. 예, 그리고 순환선에 또, 또 맞물려 있고, 예, 이, 이 상업지역 위치가.
음,
그런데다가 딴 데 보면 이런 데 같은 경우는 여기 업무 지원시설 용지거든. 오피스라든지 뭐 기타 등등 이런 거기 때문에 상주하는 그 인구가 아니에요.
예, 그렇네. 예.
그리고 뭐 이런 데도 있고, 서정리 역세권은 이제 그, 저 뭐야, 서정리역하고 해서 로데오 거리 뭐 완전 상권 뭐 이런 걸 한 거고, 중앙, 여기 중심상업지역은, 일단 중심상업지역은 그 유흥시설이 많이 들어간다는 거예요.
음,
유흥시설이 들어갈 수 있는 곳이 여기밖에 없어요. 고덕에서. 룸사롱이 들어갈 수 있는 데가 여기밖에 없다고.
음.
호텔 뭐 이런 거. 예. 그러니까는 아무래도 이제 그런 시설들이 주변에 많으면 좀 뭐 애들 데리고 이렇게 저기 뭐 가정 주부들이 좀 하여튼 좀 그런 부분들이 있다. 중심 상업 지역이 좋긴 한데, 그래서 에, 가격도 좀 비싸고, 그래서 그 중심 상업 지역에는 그런 업종들이 들어와야 그 아까 그 임대료를 커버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구성을 예, 프로테이션을 만들어 놨기 때문에 아무래도 의료시설 같은 경우는 좀 더 약간은 쾌적하면서도 배후 수요가 충분한 이런 쪽으로 들어가시면 좋지 않겠나. 저는 일 번을 여기로 보고 있거든요. 한번 뭐 중심상업지역도 좋고 이쪽 지역도 한번 더 좀 살펴보시고, 일단은 에, 여기서 이제 한 필지나 두 필지 정도 어, 땅 평수를 정하시면 그 땅 평수에 맞게끔 에, 원장님이 생각하시는 건축 규모를 한번 이제 상의를 직접 이제 그 해보는 시간을 다음 주나 다다음 주쯤에 하려고 그러는데, 일단은 뭐냐면은 내 생각을 일단 사업비도 생각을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내 그 상황에 맞게끔 부지도 선정을 해야 되는데 아까 이제 중심상업지하고 이거 저 그 근상 근상업지하고 그런 차이가 있으니까 금액도 차이가 있고 뭐 여러 가지 이제 그런 것들이 있으니까 그런 걸 고려해서 이제 건축사하고 이제 미팅을 하면서 실질적으로 한번 나중에 내가 다른 땅 다른 부지를 찾아서 가더라도 그런 어떤 기준을 쓰잖아요.
음, 음,
그러면 거기에 부합하는 땅만 찾으면 되니까.
음,
예? 그러면 일단은 어떤 내가 계획하고 있는 건축 개요나 그림들이 나와지면 그거 가지고 일단 땅값을 뺀 나머지 사업비는 추정해서 뽑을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이제 거기다가 땅값만 더하고 나머지 전체 사업비가 나오면 이 사업비를 내가 어떻게 조, 조달해서 어떻게 상환하고 어떻게 움- 이거를 이제 유지관리할 건가 이런 전체적인 그 플로우가 나, 나와줘야 되는 거죠.
음.
가상의 부지를 선정해서 그 계획하고 있는 부분들을 한번 앉혀보는 거예요. 예, 그렇게 해서 그런 계획을 잡아보면 다음번에 이제 그걸 할 때 또 응용해서 하시면 되니까 미리 이제 본인의 그 계획을 좀 정리, 이, 이, 이 과정을 통해서 한번 정리를 해보자는 차원에서 이제 말씀을 드린 거고, 예, 실습 차원에서.
실습, 실습.